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이미지 조작 기술, 이른바 딥페이크의 발달은 기술이 가진 양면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란물 범죄가 큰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지만 역사적 인물과 공간의 복원에선 놀랄만한 성과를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김건형 기자입니다.
지난 3월 자신의 얼굴이 합성된 음란 사진의 존재를 알게 된 교사 A씨. 피의자 특정도 못한 채 경찰 수사는 흐지부지됐고 A 교사는 정신적 충격으로 교단에 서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많이 쳐다보거나 인사를 하기만 해도 이 학생이 역시 그 사진을 보고 나를 쳐다보는 건 아닌가 그런 피해의식 같은 게 좀 많이 시달려서 수업 중에 과호흡이 오기도 하고.
부산 경남 대표 독립운동가인 백산 안희제 선생. 몇 장 남지 않은 흐릿한 흑백 사진들을 모아 인공지능으로 복원했습니다. 다양한 나이대와 표정임에도 가장 백산다운 얼굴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배우 얼굴에 딥페이크했습니다. 청년부터 말년까지의 백산이 스크린 속에서 완벽히 되살아났습니다. 그것도 4K 초고해상도입니다.
복원한 과거 인물에 대해서 딥페이크를 했다는 것 자체도 별로 없었던 일이기도 하고요. 4K로 복원해서 이게 상영됐다는 점은 좀 의의가 크게 생각할 만큼 이례적으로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정 장소를 입체화시켜 시공간을 자유롭게 구현해내기도 했습니다. 자료가 부족한 역사 다큐 제작에 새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어떤 일방성을 또 극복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구체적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도 이 영화는 시사한 바가 또 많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모델적인 그런 텍스트로 아마 평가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놀라운 성과를 내놓고도 AI 영상 전문가들은 그다지 힘이 나지 않습니다. 최근에 딥페이크 성범죄 이슈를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쓸 수 있는데 지금 계속 이런 사건이 터지면서 이제 기술들이 조금 묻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좀 판도라의 상자를 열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가능성이 있고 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를 아직 가늠을 다 할 수 없는 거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기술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사람이 독으로도 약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관련 법제도 마련에 전 사회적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KNN 김건형입니다.